안녕하십니까. 강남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조성인 원장입니다. 피부 묘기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상당히 흔한 두드러기의 한 종류이죠. 아주 특이한 두드러기입니다. 보통 두드러기는 자발적으로 발진이 생기죠. 이 두드러기는 압박을 받거나 긁거나 하면 있던 자리에 그 형태 그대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은 스타킹을 신은 자리, 허벅지 둘레나 가려워서 이렇게 쭉 긁었을 때 긁은 손톱 자국, 이런 형태로 해서 피부가 이렇게 눌렸을 때 생기는 두드러기입니다. 굉장히 흔한 증상이고요. 백 명에 한 네 분 정도 있으니까 보기가 쉬운 두드러기입니다. 모든 분이 이 두드러기 때문에 치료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분은 증상이 있고 어떤 분은 증상이 전혀 없기도 합니다. 원인은 잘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알레르기 반응이 아닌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알레르기 치료로 썩 좋은 효과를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이제 원인을 피하는 것이죠. 즉 피부의 자극을 줄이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스트레스 받은 뒤에 밤쯤에 피부가 어디 눌리거나 무의식적으로 긁은 데에 부풀어 오르면서 가려운 증상이죠. 그래서 저희가 추정하기에는 스트레스가 상당한 원인을 일으킬 것으로 보이고요. 가끔 당뇨나 갑상선 질환, 이러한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종종 나타나기 때문에 관련성을 추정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두드러기는 음식, 그리고 약물, 몸의 어떤 종기 같은 감염 때문에 잘 생기는데요. 이러한 세 가지 원인도 고려를 해볼 만합니다. 치료는 긁지 않는 것이 최선인데요. 참을 수 없다면 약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된 치료제는 항히스타민제이고요. 이 항히스타민제는 효과가 좋은 약은 약간 졸린 경향이 있어서 좀 불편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증상이 심하지 않다면 최근에 나온 덜 졸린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치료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 항히스타민제를 드실 때는 약간의 주의가 필요한데요. 임신 때는 복용하시는 것이 안 좋습니다. 태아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임신 때, 수유 때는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운전하시는 분이나 기계 조작을 하는 분들은 잘 상의 후에 거기에 맞는 항히스타민제를 처방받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 증상이 아주 심해서 용량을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해결이 안 된다면 짧은 기간 스테로이드 내복약을 복용하시는 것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는 술을 피하시는 것, 그리고 가려울 때 긁지 않도록 보습제나 항히스타민 또는 스테로이드 연고를 국소적으로 바르는 것, 그리고 온도 변화를 이제 줄이는 것이 중요해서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찬 온도, 급격한 변화를 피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겠습니다. 이 피부 묘기증은 건강에 큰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실생활 중에 상당한 불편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과 전문의와 잘 상담하셔서 적절한 처치를 받으시면 어렵지 않게 치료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피부 묘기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